포멀 한복 협의회 의장 이수동입니다. 이번에 우리가 이 전시를 하게 된 계기는요, 우리 전통 고유의 한복을 우리가 표준화시켜서 어떻게 하면 이걸 잘 갖춰 입을 수 있는가, 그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이번 전시를 했습니다. 이 작품들은 어른부터 유아동까지 있는데 정식으로 갖춰 입는 예복과 또 중간, 준예장, 그리고 약의장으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이번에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첫 번째 작품은 아동복으로서 정예장입니다. 정예장은 정식으로 갖춰 입는 옷을 말하는데요. 여자는 치마 저고리를 입고 겉에는 당의를 입고 머리에는 조바이를 쓰고 신발은 당해라는 신발을 갖춰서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바지 저고리에 안에는 배자를 입고 또 도포를 입고 세조대를 메고 위에는 머리에는 우리가 조바이를 써서 이렇게 예의를 갖춰져 입는 옷으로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작품은 첫 번째 작품에 비해서 약간 간소화시켜서 여자는 치마 저고리에 저고리 위에 긴 저고리라고 해서 장유를 입고 머리는 뱁시댕기를 하고 금박댕기를 뒤에는 머리에 했습니다. 그리고 신발도 역시 당해를 신었습니다. 남자의 복식으로서 바지 저고리 그 위에 창의를 입었습니다. 창의를 입고 거기에 세조대를 메고 머리는 건을 썼고, 그리고 세 번째 작품은 준예복에 비하여 약예장으로서 여자 역시 치마 저고리 그 위에 배자를 입었습니다. 배자를 입고 머리는 배시댕기를 하고 금박댕기를 늘이고 노디기를 했습니다. 단작으로. 남자는 또 바지 저고리 위에 배자만 입었습니다. 상을 당했을 때 입는 옷입니다. 현재는 상을 당했을 때는 모든 분들이 여자들은 검정 치마저고리를 입고 남자는 검정 양복에 상인의 복식에 띠를 두르고 그랬는데, 제일 처음에는 하얀색 옷을 입었는데 왜 지금은 또 검정색으로 변화가 돼가지고 그러느냐. 그래서 그걸 갖춰서 바로잡기 위해서 이번에 또 약식으로 이렇게 상례복을 만들었습니다. 이 작품은 제가 만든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구상은요, 첫째 우리의 전통성을 많이 심어서 이 옷들이 우리가 항시 치마저고리에 소관된 것보다도 약간의 변형을 시켜서 우리가 밤에 이렇게 파티장이나 그래서 입을 수 있는 옷을 제가 디자인해서 직접 제작을 한 옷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백송이의 장미도 주고 또 백만 송이의 장미꽃송이를 받는다, 그런 이미지를 담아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핑크빛과 노란색과 하늘색빛의 장미가 이미지를 하나하나 이렇게 제가 페인팅을 직접 해서 이렇게 우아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저고리는 이제 우리 중기 때 입었던 옷으로서 또 고풍스럽고 또 우아하고 귀족적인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위에 있는 깃을 이렇게 올릴 수도 있게, 어떨 때는 얼굴 반쯤 가릴 수도 있는 그 이미지를 담기 위해서 이렇게 깃을 높이 올렸고요. 어떨 때는 이렇게 또 제끼면은 또 깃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를 주는 이 섭하고 깃하고는 우리가 이렇게 광이 나는 옷감으로서 이렇게 조화를 이뤘고, 거기다 포인트는 우리 저고리에 고름이 있습니다. 고름을 길게 달았지만은 이 중기 때는 역시 기장에 비해서 저고리 고름이 좁고 또 이렇게 짧았습니다. 그래서 중점적으로 우리의 한복이라는 이미지를 가장 많이 담은 게 이 고름입니다. 그리고 보통 좀 귀족적이라고 이렇게 느껴졌을 때는 손 같은 것도 잘 보여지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을 보다 더 길게 해서 장갑을 응용한 손 덮개를 이렇게 만들어서 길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끼면 또 손이 또 나올 수도 있고 우리가 여러모로 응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디자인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복식은 남자의 복식으로서 우리의 철리의 형태를 가지고서 제가 속에는 이렇게 현대식으로 와이셔츠를 해서 입고 여기에 나비 넥타이를 매면은 예복으로 갖춰진 복장이 된 겁니다. 이건 세조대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세조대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세조대를 <laughs> 멜 수는 없잖아요. 파티장에 갈 때. 그래서 세조대 대신으로 해서 긴 끈으로서 우리의 그래도 고름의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다가 포인트로서 이렇게 강조를 해 두었습니다.
한국의상 백옥수 원장입니다. 이번에 formal 한복을 전시를 하면서 혼례복을 전시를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정혼례복과 준혼례복과 약혼례복 세 등분으로 나누었는데 이 의상은 정혼례복에 속합니다. 이제 정혼례복이라는 게 녹원삼의 청단령으로 이렇게 입는 게 우리가 이제 결혼식을 치를 때 이렇게 이제 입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원삼에는 피리 쪽두리를 썼고요. 화로옷에는 화관을 썼던 게 그게 이제 특징이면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사모하고 간대, 쌍학 흉배 이렇게 꼭 청단령에는 쌍학 흉배를 이렇게 달한 게 그게 또 우리가 이번에 formal 한복에 정해진 정예장에 속합니다.
이 의상은 간복이라고 하는데요. 간복은 이제 태어나서 어린이가 되어서 어린이가 성장을 되어서 어른이 되기까지 어른이 된 때에 그 시점에 입는 그런 의상인데요. 진한 핑크에 연분홍으로 이렇게 장배자를 입고 노랑 저고리 삼회장을 입고 이렇게 여자는 기준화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화관을 썼고요. 그리고 남자는 이게 앵삼이라기도 하고 난삼이라고 그런 명칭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간대를 했고 목화를 신었고 그리고 복두라고 해요. 이 쓴 게. 이 이제 복두까지가 이렇게 정통 간복으로 정해졌습니다. 이번에 포멀 한복의 그 3등분으로 나눈 혼례복 중에 이 의상은 준혼례복으로 정하였는데요. 준혼례복은 이제 정혼례복은 청홍 스란치마에 녹원삼을 입혔고 또한 청단령에 사목간대를 썼는데 비해서 이 혼례복은 칼라를 조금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벗어나고 좀 더 화사하고 예쁜 모양이면서 또한 간편함도 동시에 이렇게 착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혼례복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의상은 폐백 의상이라고 하는데요. 결혼식을 치를 때 결혼 예복은 녹원삼에 청단령을 입었는가 하면 또 이 폐백 의상은 이렇게 그 활옷이라고 해요. 원삼이 아니고 활옷에, 원삼은 그냥 색동이고 금박을 무늬를 놨는가 하면은 이 활옷에는 수로 이렇게 목단을 이렇게 놔서 이런 의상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홍색 활옷에 이렇게 자색 단령을 입고 폐백을 드리는 그런 의상입니다. 아이가 태어나면은 1년이 되면 첫 돌을 치르는데요. 이거는 남자아이 돌복이고 이 의상은 여자아이 돌복인데요. 남자아이는 바지 저고리에 오방장 두루마기를 입혔고 오방장 두루마기 위에 전복을 입혔고 전복 위에 돌띠를 띠고 세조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이렇게 복건으로 마무리를 머리에는 장식을 했습니다. 여자 돌아이는 치마 저고리에 여기 이제 까치 두루마기라고 이 두루마기를 입히고, 그리고 여아 돌복의 최종 마무리는 조바이로 장식을 머리에 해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